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알럽루어피싱입니다. 제가 드디어 오랜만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요새 이제 봄이 다가와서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배스들이 많이 터진 소식을 듣고 저도 오랜만에 출조를 하러 봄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대전 원정동에 위치한 이제 두계천이라는 곳입니다. 두계천. 왔어. 그렇지. 왔어. 왔다. 야, 드디어 한 마리 잡는구나. 어우, 힘 좀 쓴다. 힘 좀 써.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야, 드디어 한 마리 잡는구나. 나도. 아이고, 반갑다, 배스야. 아이고, 드디어 2019년 첫 배스를 두계천에서 잡았습니다. 되게 기분 좋다. 손맛도 좋고요. 사이즈는 뭐 3자 한 초중반 될 것 같은데, 두계천에서 이 정도 배스 사이즈 대부분 이 정도면 큰 편이에요. <laughs> 제가 드디어 2019년 첫 배스를 잡았네요. 첫 배스를. 때깔 정말 좋네요. 첫 배스입니다. 반갑다. 오케이. Nice. Hard bait 하나 건졌다. 참나. 자, 여러분, 그래도 hard bait minnow 하나 건졌네요. 뭔가 이제 낚싯줄에 걸려서 같이 끌려와서 한번 확인해 봤는데, 그래도 깨끗한 minnow 하나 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럽루어피쉬입니다. 오늘 낚시하러 온 이곳은 전라북도 부안에 있는 고부천 물줄기 중 한 포인트입니다. 오랜만에 고부천 포인트로 왔는데 수위가 많이 올랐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전라도 쪽으로 출조 왔으니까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랑 같이 배스 낚시하러 왔는데 다 같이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채비는 프리 리그로 바닥권부터 탐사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그렇지! 어구! 네. 어구! 아! 나와라! 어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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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강제 집행해야 되네. 아우! 오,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지느러미가. 나왔다. 오! 첫 배스. 어우, 사이즈 괜찮다. 아, 야, 잡았다. 드디어 올해 배스다운 배스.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바닥이 상당히 괜찮아요. 여기 던져봤는데, 돌바닥 같은 게 좀 많이 있고요. structure가 많이 있고, 그리고 조그만 물파장들이 일어나는 거 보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좀 기다려 봤는데 톡 하더니 그냥 끌고 가주는 입질을 보여주네요. 사이즈도 한 4자 초반 될 것 같지. 한 4자 초반 될 것 같습니다.
아, 승질 났네. 지느러미 쫙 펴고.
야, 네.
빨리 떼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오랜만에 4자 봤는데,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등치가 커 보인다. 기분 좋네요.
이게 커버린 게 아니라
첫 배스 했습니다. 정프로. 정프로단 먼저 하면서 하시죠. 찍어주면 고맙죠. 자, 일단 지금 갑자기 바람이 불면서 바닥은 좋은데 입질이 없어 가지고요. 포인트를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서부터 보였는데 뭔지 모르겠네. 왜? 포인트요? 원 포인트. 확실해? 오! 왔다! 왔다! 아우! 하. 자, 고부천에서 사산지로 이동해서 낚시를 한 3시간 넘게 해봤는데요. 아직까지는 배스 활성도가 저조한 것 같습니다. 오후 되면 조금 물어줄 줄 알았는데 저수지권이 여기 수위도 조금 올라왔고 그리고 수온도 아직 차서 그런지 배스들 활성도가 별로 없네요. 피딩도 거의 목격되지 않고요. 아직 저에게는 배스의 길이 아직 좀 멀고도 험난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배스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